먼저 하시죠.
아, 먼저 하세요.
먼저 하시죠.
일단 3년 동안 학교 다니면서 좀 많은 걸 배웠고 선생님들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을 얻었기 때문에 사회 나가서도 굉장히 재밌게 살고 멋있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한미고 3학년 다니면서 이제 영화라는 전공을 이제 나가게 됐고, 저는 이제 한미고에서 제일 유명한 촬영 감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아, 배운 거 엄청 많죠. 일단은 기술적으로 또 많이 배웠고 이제 열차에 도착, 뤼미에르 형제 이런 식으로 이제 바로바로 즉석으로 나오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열차에 도착.
모두 한미고 재밌게 다니세요.
네.
저는 이제 진로요?
네.
영화 산업에서 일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영화 촬영 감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사실 그렇게 막 체감은 안 되고요. 그냥 빨리 졸업해서 놀고 싶네요.
저도 그렇고요. 네.
입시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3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 입학하셔서 알차게 보내세요.
이 고3 때 입시하거나 취업 준비하면은 슬럼프가 진짜 많이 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것만 잘 이겨내면은 진짜 학교 생활 재밌게 하고 포기 안 하니까 그것만 고3 때 정신만 붙잡아 놓으시면은 살 수 있어요. 진짜로. 나이스.
다른 건 몰라도 시험 공부만 잘하면 될 것 같긴 해요.
아, 그거 인정.
네.
공부 열심히 하세요.
네, 진짜 중요합니다.
꼰대 같다.
네.
이 사람입니다.
전재준이요. <laughs> 인상 깊었던 과목이요.
저는 담배 피고 싶네요.
여긴 컨셉에 충실했으니까 저는 단편 영화 만드는 시간? 네, 그게 제일 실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저 대학 못 붙으면 한강물 27도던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저는 취업 준비하고 있고 아마 네, 잘 회사랑 잘 맞으면 계속 일할 것 같아요. 네.
이 다크서클은 편집하느라 생긴 다크서클이고요. 메이크업이 아닙니다. 좋아요, 들어오세요.
벌써 네, 졸업하는 게 믿기진 않는데 할만해요. 네, 좋았던 것 같아요.
얘들아, 너희는 이런 거 하지 마라.
너희도 힘들겠지만 화이팅! <laughs>
저는 디자인을 배웠습니다.
원래 컴퓨터를 아예 다룰 줄 몰랐는데 고등학교 오면서 좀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회디과 대학에 진학을 할 예정입니다.
저는 승무원 하고 싶어요.
그냥 교복을 이제 못 입는다는 게 조금 슬픈?
아쉬워요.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1, 2학년 때 너무 못 즐기고 약간 수련회도 못 간 것 같아서 그래도 어쩔 수 없죠.
과제를 놓지 마세요.
공부 진짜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대학 갈 수 있어요.
일단 처음 사진만 좀 찍다가 한미고에 오게 됐는데 와서 진로가 영상 쪽이라서 영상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배웠던 것 같아서 원래 처음부터 영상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영상 쪽으로 대학 진학 후에 이제 취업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긴 한데 뭔가 성인이 된다는 두려움도 있기도 하고 또 설렘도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경험도 쌓고 인맥도 쌓고 하면서 네, 잘 살고 싶습니다. 고등학교 다니면서 느꼈던 게 실력이나 공부 다 떠나서 그냥 인성? 그런 게 나중에 과제를 하거나 뭔가 친구한테 도움을 받을 때도 되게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서 그냥 인간관계 되게 잘 그냥 문제 없이 학교 생활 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진영상과 3학년 2반 재학 중인 김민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은 백설공주에 나오는 일곱 난쟁이 중에 한 명으로 컨셉을 잡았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뭐 아닐 수도 있는데 모자랑 머리 끝까지 보면 그럴듯합니다. 네. 일단은 제가 학생회 체육부로 하고 있는데 체육이 일단 재밌었고요. 그다음 실습 중에는 인물사진 조명 다루는 파트가 있는데 거의 쌤들도 재밌으시고 제가 관심이 많던 분야라서 배울수록 흥미가 생기고 좋아합니다.
저는 지금 대학교를 사진학과로 입시 준비 중이라서 사진학과로 갈 예정입니다. 일단은 제가 입학한 지가 좀 엊그제 같은데 3년이 벌써 이렇게 홀딱 지나가 버린 게 믿기지가 않고요. 실감이 안 나요. 중학교 졸업하던 게 진짜 1년 전인 것 같은 정도로 3년이 이렇게 빨리 가는구나. 그래서 제 미래도 좀 빨리빨리 설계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점점 듭니다. 아직 인생을 이렇게 요즘 100세까지 살잖아요. 이 학창시절이 이 인생 중에는 제일 짧은 구간이긴 하지만 어쩌면 제일 중요한 구간이기도 하죠. 어릴 때부터 그냥 남들과 달리 살면은 꼭 미래에 얻는 게 좀 달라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직 늦진 않았으니까 새로운 걸, 다양한 걸, 좋아하는 걸 많이 시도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전교부회장을 하고 있는 웹미디어 콘텐츠과 3학년 2반 이승원입니다. 저는 이제 이상한 나라 앨리스라는 그 동화가 있거든요. 이제 그걸로 의상 콘셉트를 맞췄어요. 근데 거기에다 이제 팔토시를 더해가지고 약간의 재미를 줬습니다. 저는 이제 지금 현재 배우고 있는 이제 김태현 선생님의 방송 콘텐츠 이론이라는 과목이 가장 재밌었습니다. 저는 이제 영화 쪽으로 갈 생각이거든요. 영화 찍는. 근데 이제 그 제가 태연쌤 수업을 말씀드린 이유는 그 선생님 수업 때 이제 영화에 대한 많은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가장 인상 깊었고 지금 제 진로에 가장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네, 골랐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영화로 성공할 예정입니다. 자, 후배들아, 너네 잘할 거라 믿는다. 내가 떠나도 잘 살아. 안녕!
네, 3학년 2반 웹미과 주하은입니다. 저희는 다 같이 드레스를 입었어요. 일단은 저희가 처음 여기 와서 카메라를 만져보게 됐는데 아무래도 카메라를 만진 촬영 수업이 저는 가장 인상이 깊어요. 저는 영화과 진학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 모두들 3년간 너무 수고했고 다들 원하는 대학, 원하는 직장 가가지고 다시 만났을 때 웃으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